자, 여튼 이제 또 7번으로 오셔서 여기 이렇게 off the coast 하면은요, 해안에서 떨어져서 이겁니다. 아르헨티나 해안에서 떨어져서 그 고래들은요, are being attacked, 또 이것도 마찬가지죠. Are ing 하면 하고 있다, be attacked 하면은 공격을 받는다, 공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에 의해서? Local gulls. Gull이 뭐냐면은 갈매기예요. 그러니까 아르헨티나 그 인근 해역에서 이렇게 공격을 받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요, 갈매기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는데요. 갈매기들이 land on, land on 하면 어디에 상륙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려앉는다는 거겠죠. 고래의 back, back은 등입니다. 등에 내려앉습니다. 그리고요, tear, tear는요, 이게 발음이 tear라고 하면 눈물인데요. 동사로는 tear라고 그래서 이게 뜻이 뭐냐면 찢다예요, 찢다. 뭘 찢는데요? 뭘 통해서? 걔네들의 피부를, 고래들의 피부를 통해서 찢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찢어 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뭐 한대요? To feed on, 먹기 위해서. Feed on이 무엇을 먹다죠? 고래의 뭐를요? Fat, 지방을 얻기 위해서요. 또 이제 이거 보고서 또 이런 생각하는 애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지방을 얘네가 먹어주면 강제로 다이어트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근데요, 여기 보세요. This kind of behavior 하면은요, 이제 여기서 이거는 이제 만약에 얘가 나타내는 게 뭐니? 라고 이제 문제 같은 거에서 물어보면 뭐라고 하면 돼? 우리말로 하면은 피부를 찢어서 지방을 먹는 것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앞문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종류의 행동이 has been observed, 관찰이 되었던 거예요. 다시 여기 지금 for decades 하면 이게 수십 년 동안이라는 말인데 수십 년 동안이라는 거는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이 현재 시점과 수십 년 전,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재 완료 시제가 나와야 되고요. 그다음에 관찰을 한 게 아니라 이 행동이 관찰된 거기 때문에 수동태가 합쳐진 겁니다. 현재 완료하고 수동태가 합쳐져서 지금 여기서처럼 has been observed라고 하는 그런 어떤 완료 수동 시제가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관찰되었다 이거예요. 수십 년 동안. 자, 그러나 the number of attacks. 자, 이것도 중요하죠. 왜? The number of 복수명사는 뒤에 뭐가 온다? 단수 동사가 온다.
왜? 요 of 플러스 복수명사가 앞에 있는 the number를 꾸며서 뭐뭐의 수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the number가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뒤에는 단수 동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됐습니까? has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번엔 어떻게 되고 있대요? 점점 increasing 증가해왔다. 증가해오고 있다 이거죠. 증가해오고 있다. 점점 increasing이 이제 점점이죠. steadily 꾸준하게 꾸준하게 증가해오고 있다. 아, 아니요, 저 화장품 교체하시는 거. 자, the gulls 그 갈매기들은요, 포커스 집중합니다. 그들의 공격을요, 누구에게 집중하냐면요, 엄마 고래들에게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그들의 새끼들에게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요, 컴마 ing 나오죠. 컴마 ing 하면요, 그리고 뭐뭐 한다. 혹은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그리고 뭐뭐 한다라고 할게요. 그리고 뭐를 한대요? cause 일으킨다고 합니다. 뭘 일으켜요? injuries 부상을 일으켜요. 그리고 affecting 영향을 미쳐요. 어디에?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누구의 행동? 그 고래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놓고 보면은 이 글의 주제가 지금 어떤 식으로 가고 있는 거냐면 갈매기들의 공격이 고래에게 미치는 영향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주제가. 그래서 이제 그 영향이 뭔가 좋으냐 안 좋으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되어서. 자, 그 고래들은요, 여기 이제 are forced to 부정사 이렇게 나왔는데 force가 강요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강요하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강제로 뭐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강제로 뭐 하게 되다. be forced to 부정사는요, 강제로 뭐 하게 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강제로 뭐를 하게 되다. 즉 그 고래들은요, 강제로 spend 쓰게 됩니다. 뭘 쓰게 된대요? A lot of energy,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된다 이겁니다. 다이빙, 다이빙 하면서요. 다시 spend 명사 ing 하면은요, ing 하느라 명사를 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통은 저기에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번엔 뭐가 들었어? 에너지가 들어온 거죠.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강제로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는데 뭐 하느라고요? 다이빙을 하는 거예요. 어디로요? Deep underwater, 깊은 물속으로요. 물속으로 이제 깊이 다이빙을 한다는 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escape, 탈출하기 위해서요. 그 갈매기의 공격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and it 있잖아. 우리 이렇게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걸 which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것이 seemed to prevent, seem to 부정사면 뭐뭐 하는 것 같다라는 뜻이죠. Seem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 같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하는 것 같대요? 자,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 나옵니다. Prevent A from ing. 여기에서 요 prevent 같은 경우에는 keep이라던가 이런 단어로 바꿔줄 수 있다. 예. 그래서 해석은요. A가 뭐 하지 못하게 하다. A가 뭐 하지 못하게 하다. 자, 그래서 그것이 어떤 것 같대요? 막 못하게 하는 것 같대요. 누가? 고래들이. It은 뭐냐면은 갈매기의 공격입니다. 아니, 갈매기의 공격을 피하느라고 깊이 잠수하는 거예요. 이거는 물속으로 깊이 다이빙하는 거. 한마디로 여러분 여기서 요 it이요 나타내는 거를 찾아 쓰라고 하면은 뭘 쓰면 되냐면 다이빙서부터 underwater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다이빙에서 underwater. 그래서 뭘 못하게 한대? 고래들이 만드는 거를 못하게 한대요. Layer, layer는 층이에요. 층. 뭔 층? Fat, 지방층을 만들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날씬해지는 거 아니에요? 자, 근데 보세요. 이 지방층이 뭐예요? 중요한 거래요. 뭘 위해서? 그 고래들의 long, 긴 migration, 이주를 위해서 되게 중요한 거라는 거죠. Migration이 이주라는 뜻입니다. Migration이 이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긴 이주를 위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그런 어떤 지방층을 만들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갈매기들의 공격이 고래에게 미치는 영향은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영향. 이런 식으로 주제가 되는 겁니다. 갈매기 빌런이죠. 이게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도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거랑 실제랑 되게 다른 사람도 있잖아요. 동물도 그래요. 저 대표적으로 충격적이었던 게 범고래. 되게 귀엽게 생겼지만 굉장히 깡패죠.
맞아요. 제가 심심하다는
자, 어떤 연구자들은요, 여기 attribute A to B 이렇게 나오는데 A를 이제 B의 탓, 나쁜 거면은 탓이고요. 좋은 거면 덕이라고 하시면 돼요. A를 B의 탓 혹은 덕으로 돌리다. 네, attribute A to B. 됐습니까? 네, 그래서요. 공격을요, 뭐의 탓으로 돌린다고요? 증가하고 있는 갈매기 개체수의 탓으로 돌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studies, 연구가 be underway, be underway는 진행 중이다라는 뜻이에요. 진행 중이다. 얘가 진행 중인데 뭘 하기 위해서? To find, 찾기 위해서 진행 중입니다. 뭐를 찾기 위해서? 솔루션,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진행 중입니다. 뭐에 대해서? solution to가 뭐뭐에 대한 해결책이라는 뜻이죠. 뭐뭐에 대한 해결책. 그래서 뭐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진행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진행 중이다. 그럼 아직 찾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요, 그냥 갈매기의 공격이 고래에게 미치는 악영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걸 못했다고 하기도 또 그런 게 쟤네들도 다 살려고 저러는 거니까. 네. 네? 네가 준 새우깡 덕분에 고래들이 덜 먹힐 수도 있어.
아니에요.
와가지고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다. 자, 1970년대 중반에 26살짜리 산업 디자이너가 있대요. 이거요, 설마 고등학교 2학년한테 물어보진 않겠지만 <laughs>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요렇게 하이픈이 있으면 year에 s가 없고요. 하이픈이 없으면 year에 s가 붙어야 됩니다. 설마 이거 고등학교 2학년에서 이거 물어보진 않을 겁니다. 네, 짝대기. 좀 그래요. <laughs> 아, 얘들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이거 물어보면 진짜. 자, 26살짜리 산업 디자이너가 있었는데 이름이 패트리카 무어였대요. 예전에 우리 학교에 산업 디자인과가 있었고. 자, 얘가 원했다고 합니다. 뭘 원했냐면요. 보는 걸 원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요거 what부터 like까지 괄호 쳐주시고요. 우리가 what 어쩌고 저쩌고 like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 what like는 뭐하고 같은 말이냐면 한 단어로 how하고 같은 말이에요. how. 즉 생활이 어떤지 알기 위해서, 생활이 어떤지 알기 위해서 누구를 위한? 80살짜리 여성들을 위한 생활이 어떤지 알기 위해서, 아니, 알기를 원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사람 대단합니다. 그녀는요, put on glasses, 안경을 꼈어요. 어떤 안경? 만드는 겁니다. 그녀의 시력을요, blurry, blurry 하면은 희미한, 흐릿한 이런 뜻입니다. 시력을 오히려 흐릿하게 해주는 그런 안경을 만들었어요. 안경을 꼈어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여기 put on 있죠? 요게 지금 동사 1이고요. 동사 2가 wear입니다. wear의 과거형이죠. put 같은 경우에는 3단 변화가 put, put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put을 쓴 거고 지금 이거는 과거형을 쓴 거죠. 여러분, even은요, 형용사로 평평한, 균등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다 un을 붙여주게 되면 반대가 돼서 불균등한, 평평하지 않은 이런 의미로 씁니다. uneven은요, 불균등한 혹은 평평하지 않은 이런 뜻이에요. 불균등한 혹은 평평하지 않은, 즉 뭘 입었대요? 뭘 신었대요? 평평하지 않은 신발을 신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요합니다. So that, 이 so that은 이제 뜻이 뭐다? 우리가 흔히 so that은요, in order that하고 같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올 것이고, In order that이요. So that이나 in order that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아까 지금 봐봐. 이 사람이 지금 이 평평하지 않은 신발을 신은 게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필요하기 위해서요. 스틱, 막대기가요. 어떤 막대기? 걷기 위해서 막대기가 필요하기 위해서. 저도 필요해요.
기만 아닌가요?
자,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이분 이제 심지어입니다. Put on makeup, 화장을 했어요. 원래 put on이 입다인데 우리가 메이크업 한다고 할 때 영어로 put on이나 wear 뒤에다 메이크업을 씁니다. 화장을 한 거예요. To appear, 보이기 위해서. 어떻게 보이기 위해서? 늙고 주름지게 보이게 화장을 했다는 거죠. 그 원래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뭐 그런 데잖아요. 직접 그 고객의 요구를 하면은 직접 그 고객의 입장이 돼서 한다고 하니까. 자, 그녀는요, 썼습니다. 여러 해를 보냈어요. 경험하면서요. 뭘? 일상의 어려움들을 경험하면서 여러 해를 보냈습니다. 근데 일상의 challenge, 여기서 challenge가 어려움인데 어떤 어려움? Faced by, faced by 하면은요, 누구에게 직면하는 이런 뜻입니다. 누구에게 직면하는, 누구에게 뭐 이렇게 나타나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누구에게 나타나는요? The elderly. The elderly 하게 되면은요, 노인들이라고 하시면 돼요. 노인들. 그러니까 노인들에게 직면하는 그런 어떤 어려움들을 경험하느라고 여러 해를 보냈다. 여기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뭐가 등장했습니까? Spend, 이번에는 시간이 나왔죠. ing, 뭐 하느라 시간을 보내다 이런 거죠. 뭐 하느라 시간을 보내다. Such as 뭐와 같이 going up and down stairs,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catching bus, 버스를 잡는 것. 그리고 opening refrigerator doors에서 냉장고 문을 여는 것과 같은. 저도 사실 요새 이제 이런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있는데 본의 아니게 계단, 저는 오히려 계단보다 더 짜증나는 게요. 일반 그 인도인데 기울어진 데 있죠. 저 그게 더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계단은 어차피 빡센 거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는데 이렇게 평지 걷다가 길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자꾸 몸이 쏠려가지고 저때 한번 자빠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깁스하고 처음에 너무 창피하고 아팠어요. 여튼 자, these experience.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서 말하는 these experience라는 게 바로 뭐예요? 찾아 써라라고 하면은요. 뭐라고 쓰면 될까요?
어떻게
여기 experiencing서부터 elderly까지. 그 앞 문장에서 잠깐만 지우고 다시 볼게. experiencing에서부터 네, 여기 노인들까지. 왜냐면 여기서 딱 경험하는 것 이렇게 딱 제대로 나와버렸죠. 이런 거 서술형 후보죠, 기고. 이게 바로 helped, 도왔다고 합니다. 뭐를 도왔냐면요. 그녀가 자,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디자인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요. 뭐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to design도 그쵸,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녀가 디자인하는 걸 도왔다. 뭘 디자인하는 거? product, 제품을 디자인하는 것을 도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제품 디자인하는 것을 도왔다. 근데 그 제품들은 어떤 제품들? Could be more, 더 많이 쉽게 사용될 수 있는, 누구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더 많이 쉽게 디자인될 수 있는 제품들을 디자인하게 도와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요, 여러분 여기 that절 있죠? 여기 product 요 부분. 이런 부분도요, 좀 별표 쳐주시고 요게 이제 빈칸 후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 또 중요 표현이 나오는데요. associate A with B 해서요. A를 B와 연관짓다. 이런 뜻이죠. 관련시키다. 연관짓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뭐를요? 자, 여기 중요합니다. 이거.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거. innovations, 혁신이라는 뜻이죠. 그녀의 혁신들을 뭐하고 관련 짓습니까? The birth of universal design. 이거 universal design의 탄생과 연관 짓는다고 합니다. Universal design은 뭐냐면요. 이게 고유명사인데요. Universal이라고 하는 말이 보편적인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누구 특정한 누구한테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해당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universal design과 연관을 시키고요. 그 universal design이라는 건 뭐래요? Approach, 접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that절, 이것도 빈칸 후보예요. 이 that절도 중요한 빈칸 후보입니다. 뭐래요? 추구하는 겁니다. 포함하는 거를요. 누구를 포함합니까? People, 사람들인데 모든 연령대와 능력의 사람들. 그러니까 되게 그냥 정상적인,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어떤 젊은 사람들로부터 좀 몸이 불편하면서 나이가 있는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그거를 다 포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접근, 그게 바로 universal design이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얘들아, 이런 거 제일 이거랑 관련된 대표적인 주제가 그럼 뭘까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게 뭔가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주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